안녕하세요. 로컬이 신세계와 함께하고 있는 셰프 김태윤입니다. 신세계백화점, 아워플래닛 그리고 시티호퍼스가 함께하는 특별한 캠페인 로컬이 신세계. 태안과 홍성에 이어 이번에는 김해의 신선한 로컬 식재료를 활용해서 여섯 가지 플레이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에피타이저로 준비한 첫 번째 메뉴는 늙은 호박을 주재료로 사용한 따뜻한 스프입니다. 저한테는 가을 하면 떠오르는 맛이 몇 가지 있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가 바로 늙은 호박입니다. 늙은 호박은 수분이 많은 재료라 굉장히 촉촉한 특징이 있고 단맛이 아주 은은해서 전을 부쳐서 먹으면 아주 달큰한 맛을 오랫동안 즐길 수 있습니다. 그 이런 늙은 호박의 맛을 잘 느낄 수 있도록 어, 두 가지 방법으로 늙은 호박을 잘라 보겠습니다. 이번 요리에는 특별한 재료가 하나 들어가는데요. 스프의 감칠맛과 고소함을 줄 청게입니다. 아마도 동남아 여행 다녀오신 분들 중에서는 알리망오라는 이름으로 더 익숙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도 다이빙을 좋아해서 필리핀으로 다이빙 여행 갈 때마다 이 알리망오로 만찬을 즐기고 오곤 합니다. 청게는 이제 낙동강 하구 쪽에서도 많이 잡혀서요. 청게라는 이름으로 정식으로 유통되고 있습니다. 게를 삶으시고 바로 손질을 하는 것보다 완전히 식힌 다음에 손질을 하는 것이 게살이 껍질로부터 잘 분리가 되기 때문에 손질하기가 더 용이합니다. 손질한 게살은 전통적으로 양식에서 잘 어울리는 재료들하고 같이 섞어줄 건데요. 일종의 게살 샐러드 같은 거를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이것을 호박 스프 위에 올려서 호박의 달달한 맛과 함께 대비를 이룰 수 있게 짭짤한 맛과 감칠맛을 강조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제 준비된 재료들을 함께 블렌더로 갈아주겠습니다. 습을 그릇에 붓고 아까 만들어 놓은 게살 샐러드를 올리겠습니다. 메이플 시럽을 발라서 구웠던 큐브들, 마지막으로 커리가루에 버무린 팝콘인데요. 향신료 향을 줌으로써 스프에 표정을 주는 역할과 함께 팝콘이 바삭한 식감을 내서 이 전체적인 부드러운 식감과 대비를 이룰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별로 한 일도 없는데 한 해가 다 가고 있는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도 멀지 않고 해서 이번에는 크리스마스 장식으로 쓰는 리스 모양으로 샐러드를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저 어렸을 때부터 살던 집에 오래된 감나무가 하나 있거든요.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갈 때 감이 주렁주렁 열려 있곤 하는데 그래서 아주 감 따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이 샐러드 드레싱에는 조금 특별한 재료를 사용했습니다. 탱자인데요. 어, 탱자가 가을에 열매를 맺거든요. 그 열매를 당절임을 해서 발효를 시킨 다음에 그 액체를 드레싱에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탱자는 과육은 상대적으로 적은 편이어서 요즘은 약재상에서 약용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리스 모양으로 꾸며보겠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베이글을 가로로 잘라서 바닥을 먼저 꾸며볼게요. 그 위에는 아까 레몬 맛을 가미해 가지고 뜨거운 물에 익혀놓은 단감, 단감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염소치즈, 아까 탱자 드레싱에 버무려 놨던 채소 순차적으로 올려주겠습니다. 리스를 직접 꾸민다는 생각으로 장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위에 캐러멜 입힌 호두, 석류알로 장식을 해줄게요. 다음으로 준비한 음식은 뒷고기로 만든 관찰레를 이용한 아마트리치아나 메체마니케입니다. 이 메체마니케라는 파스타는 보시다시피 원통형으로 생겼어요. 그래서 소스를 떠먹을 수 있는 도구의 역할을 합니다. 제가 이탈리아 여행 갔을 때 가장 맛있게 먹었던 파스타들은 들어가는 재료가 많지 않은 아주 단순한 요리들이었어요. 재료가 단순할수록 들어가는 재료들이 빛을 발하게 되거든요. 이 아마트리치아나라는 요리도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단순한 재료들로 만듭니다. 전통적으로 햄과 소세지 같은 샤퀴테리들은 내장이나 지방 혹은 이제 손질하고 남은 고기로 만듭니다. 어, 뒷고기라는 이름의 연원 중에 하나가 이제 손질하고 남은 자투리 고기라는 의미도 있거든요. 그래서 직접 뒷고기를 가지고 샤퀴테리를 만들어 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요즘 개념으로 치면은 훌륭한 제로 웨이스트 요리라고 할 수 있죠. 준비된 토마토 소스를 붓고 끓여주겠습니다. 여기에 아까 볶아놨던 관찰레를 넣을 건데요. 이 관찰레에서 나온 기름이 이 아마트리치아나 소스의 맛을 아주 풍성하게 해줍니다.
관찰레는 이탈리아의 수많은 샤퀴테리 중에서 중부지방에서 주로 소비되는 샤퀴테리입니다. 이 햄은 주로 돼지의 볼살로 만드는데요. 저는 볼항정이라고 해서 볼과 항정살이 연결되는 부분을 통째로 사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관찰레의 맛에만 집중하게 하기 위해서 이 파스타 같은 경우에는 별다른 가니쉬를 해주지 않을 거예요. 단순한 재료들의 맛에만 집중할 수 있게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번 요리는 야생버섯 소스를 곁들인 갈미조개 아란치니입니다. 예전에 학교 다닐 때 김해 하면은 드넓은 김해평야라고 배웠어요. 그래서 김해 하면은 역시나 쌀이 주요 특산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메뉴를 구상할 때 하나쯤은 상징적으로 쌀이 들어간 요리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갈미조개는 어, 낙동강 하류 연안에서 가을철에 잡히는 조개입니다. 이 조개는 굉장히 진한 맛을 가지고 있어요. 아란치니는 작은 오렌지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시칠리아 전통 요리입니다. 밥을 동그랗게 만들어서 그 볼 모양의 밥을 빵가루를 입혀서 튀기는 요리인데요. 그 황금색 공 모양이 작은 오렌지 모양처럼 생겼어요. 제가 시칠리아 갔을 때 이렇게 가로수에 오렌지가 주렁주렁 열려있는 걸 보고 일종의 문화 충격을 받았었는데, 더 놀랐던 거는 그렇게 주렁주렁 열려있는 거를 아무도 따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또 한 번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식감을 즐길 수 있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갈미조개의 역할은 물론 조개의 맛을 주는 것도 있는데요. 바삭하고 쫀득한 아란치니와 때로는 조화를 이루기도 하고 때로는 대비를 이루기도 하면서 입안에서 즐거운 식감을 만들 수 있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런 로컬의 식재료들을 늘 드시는 대로 해 드시는 것도 좋지만 가끔씩은 이런 이국적인 요리에 활용함으로써 훨씬 재미있게 소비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메뉴는 부추 살사 베르데와 뒷고기 타코입니다.
뒷고기에는 어, 여러 부위가 있어요. 청겹살이라고도 불리는 모소리살이라는 부분을 사용했습니다. 손질한 뒷고기는 반나절 정도 타코 시즈닝에 버무려서 보관합니다. 타코 하면 살사를 빼놓을 수가 없죠. 이 고추는 김해 동상시장에서 가져온 스리랑카 고추예요. 이 고추의 원산지는 네, 카리브해 인근입니다. 그래서 영미권에서는 이 고추를 스카치 보넷이라고 불러요. 세계에서 가장 매운 고추 중에 하나입니다. 이 고추는 단지 매운 것뿐만이 아니라 고추가 가지고 있는 상큼한 향이라든지 달큰한 맛 같은 것도 굉장히 진하게 나서 고추의 참맛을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재료들을 전부 넣고 블렌더로 갈아주겠습니다. 김해분들의 부추 사랑은 대단하죠. 돼지 국밥에도 부추를 올려야지 완성이 되고요. 구수하게 삶은 돼지 수육에도 부추김치를 척 올려 먹으면 그 맛이 완성됩니다. 뒷고기는 구워서 먼저 또르띠아 위에 올려주시고요. 멕시칸 crema 올리겠습니다. 스카치 보넷, 스리랑카 고추가 들어갔던 살사 로하를 올려주시고 살사 베르데 올려주시고 쌈에 수육을 싸서 부추김치로 맛과 향을 더하듯 타코쌈에 뒷고기와 고추 살사를 넣은 앙상블을 즐겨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준비한 메뉴는 발효 장군차와 토종 잭팟을 이용해서 만든 몽블랑 스타일의 모나카 아이스크림입니다. 토종 잭팟은 흔히 많이들 쓰시는 껍질이 두껍고 텁텁한 맛을 가진 붉은 팥과 다르게 껍질이 얇고 달달한 맛이 많이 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팥을 만들 때 훨씬 좋을 것 같아서 사용을 했어요. 모나카는 밀크 젤라또와 토종 잭팟으로 만든 단팥으로 속을 채우고 일단 뚜껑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제가 일본에서 살 때 추억을 하나 더해서 몽블랑 스타일의 밤크림을 올려줄 건데요. 몽블랑은 사실 프랑스 전통 디저트인데 프랑스에서보다 오히려 일본 사람들한테 인기가 참 좋은 디저트입니다. 몽블랑은 하얀 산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 이름 그대로 눈이 온 것 같은 모양으로 위에 아이싱 슈가를 뿌려주고 다크 초콜릿을 뿌려서 완성을 해주겠습니다. 장군차는 백 도에 끓는 물 그리고 찬물에도 우려서 드실 수가 있는데요. 쓰거나 떫은 맛이 없고 은은한 단맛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